이번 시간에는 법칙칙 한자어에 대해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으로는 법칙이라는 얘기죠. 규정. 그래서 이 한자를 풀어보면 재물패, 조개패죠. 칼도방입니다. 선칼도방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칼도는 이렇게 쓰죠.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방에 쓰일 때 씁니다. 선칼도방, 칼을 세운 모양이다 해서 선칼도방입니다. 그래서 재물을 칼로 나눌 때에는 뭡니까? 법칙에 따라서 나누어야 한다. 그래서 법칙칙. 그리고 재물을 칼로 나눌 때는 곧바로 지금 즉시 해야 된다. 곧즉 되겠습니다. 그 재물을 나중에 나누게 되면은 또 뭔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 사람이 함께 있을 때 공평하게 배분하는 것이 가장 뭡니까? 좋다는 거죠. 곧 실시해야 된다. 그래서 곧, 즉, 법칙칙. 그러니까 이 한자어는 뭡니까? 훈과 음이 두 개라는 뜻이죠. 훈과 음이 두 개다. 그 다음 슬퍼할 척입니다. 법칙칙 뭡니까? 마음심변이죠. 마음심변. 마음심변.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음심은 이렇게 적죠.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적습니다. 이 마음심변은 이 슬퍼할 척에 법칙칙 플러스 마음심변이죠. 그러니까 슬퍼할 척의 한 부분으로 써있죠. 한 부분 쓸 때는 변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마음심이니까 마음속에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고 규정대로, 법칙대죠. 법칙칙 규정대로 적용한다면은 슬퍼해야 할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게 된다 이런 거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얼마 전에 유튜브에 보면 800원의 훔친 죄로 절도죄로 입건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800원을 1회에 800원을 훔쳐간 것이 아니고 8회에 나누어서 100원씩 커피를 뽑아 먹기 위해서 100원씩 가져갔답니다. 그래서 합해서 뭡니까? 800원을 훔쳐갔는데 이제 그게 탄로가 났겠죠. 절도죄로 입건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음속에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고 규정대로 슬퍼한다면은 이 800원의 만큼의 죄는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런 부분이 있겠죠.
이것이 부족하다면은 이런 부분이 있죠. 또 배가 고파서 빵을 훔쳐 먹다가 잡혔다. 절도죄로 구속이 되죠. 뭐 그런 부분이요. 그 다음 맨 윗부분에 부러워할 선입니다. 부러워할 선. 이미 6분 40초 동안 동영상이 게재가 된 내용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부러워할 선이죠. 양양, 물수변, 하품이죠. 양이 하품하듯이 입을 크게 벌리고 물기를 떨어뜨리는 것은 침이겠죠. 뭔가를 부러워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한자는 부러워할 선입니다. 그 다음 가마요입니다. 이 한자도 마찬가지고 기본 뜻은, 기본어는 가마라는 뜻이죠. 부러워할 손은 당연히 부러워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한자도 가마의 뜻을 포인트를 두고 뭡니까? 풀이한다는 얘기죠. 구멍혈, 양양, 불화발입니다. 불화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불화죠. 이 불화발은, 발이라고 하는 것은 신체의 아랫부분이죠. 이 한자의 아랫부분이 사용되었죠. 그냥 불화라고 하면은 이 불화를 생각할 수 있으니까 불화발 하면 점 4개를 찍게 되겠죠. 여기서 점 4개는 점주 또는 불동주, 불동주가 맞겠죠. 불동주가 4개 찍었다. 점으로 찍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구멍 속에 양을 불로 굽도록 제작한 것이 가마다. 통구이 하는 거죠. 통구이. 가마다. 가마에 구운 것이 질그릇이다. 그래서 이 한자는 가마요, 질그릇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어긋날 치입니다. 양양, 삐친별, 만들공이죠. 양을 삐쳐서 반죽을 만들어 가지고 양을 그 양 인형이라 해야 됩니까? 아, 토우죠. 토우를 만들다 보면 나름대로 똑같은 양을 만든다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조금씩 차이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긋날 치다며요. 양을 삐쳐서 만들지만 토우를 제작하지만 조금씩 어긋난다는 거죠. 똑같이 만들기는 쉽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긋날 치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딱 올라가면은 지금까지 그 한자사랑이 설명한 부분이 뭡니까? 2023년 입장에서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그 학습 방법입니다. 갑골문이나 설문해자 풀이법을 철저히 배제하고, 왜냐? 2023년 현재 입장에서 약 8,000여자 중에서 99%가 지금처럼 설명하는 대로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태여 갑골문을 현재 2023년이 아니고 과거로 수백 년, 수천 년을 올라가서 설명하게 되면 이해가 잘 가지 않겠죠. 오히려 복잡합니다. 그래서 복잡하다는 걸 증명해 보이면 갑골문자가 4,500여 자가 있는데 지금까지 2023년 1월 3일 현재 해독된 게 3분의 1, 1600자입니다. 결론은 학자들도 이 갑골문을 풀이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몇 사람이 붙어서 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이걸 풉니다. 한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요. 그 어렵게 풀어난 것을 우리가 보면 뭡니까? 세밀하게 들릴 것이 아니고 추상적인 내용이 많겠죠. 아무래도 추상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파자 분석이 어려운 거죠. 여하튼 판단은 독자들이 하면 되고요. 그래서 한자사랑이 얘기하는 그 학습 방법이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성원에 힘입어서 현재는 8,000여 자를 풀이했지만 추가적으로 2,000자를 더 풀이해서 약 10,000여 자를 유튜브에 게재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